시편 109편은 억울한 모함으로 고난을 당하지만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간구하는 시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이 억울한 모함과 악의에 시달려 고난을 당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으로 구원받을 것을 소망하며 기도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잠잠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악한 입과 거짓된 입으로 속이며 미워하는 말로 사랑하는 아들을 공격하는 자들을 보시고 잠잠하지 마옵소서. 시편 109편 1절에서 3절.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악한 입과 거짓된 입을 열어 나를 치며 속이는 혀로 내게 말하며 또 미워하는 말로 나를 두르고 까닭 없이 나를 공격하였음이니이다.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과 아리스들이 기도할 뿐이오니 악으로 선을 갚는 자들을 주께서 심판해 주옵소서. 시편 109편 4절에서 6절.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그들이 악으로 나의 선을 갚으며 미워함으로 나의 사랑을 갚았사오니 악인이 그를 다스리게 하시며 사탄이 그의 오른쪽에 서게 하소서. 도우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을 도우시사 구원해 주심으로 주의 손이 하신 일을 만민에게 알게 하옵소서. 시편 109편 26절 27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도우시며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구원하소서. 이것이 주의 손이 하신 일인 줄을 그들이 알게 하소서. 주 여호와께서 이를 행하셨나이다. 복을 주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사람에게는 저주를 받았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시사 그의 원수들은 수치를 당하게 하시고 사랑하는 자가 즐거움으로 여호와께 찬송하게 하옵소서. 시편 109편 28절. 그들은 내게 저주하여도 주는 내게 복을 주소서. 그들은 일어날 때에 수치를 당할지라도 주의 종은 즐거워하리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